안녕하세요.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풍수지리란 무엇인가, 풍수지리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한번 하고 앞으로 풍수지리에 대한 여러 가지 방송을 좀 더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중요한 풍수지리란 무엇인가, 풍수지리란 바람풍, 물수, 땅지, 자연의 이치를 우리가 유익하게 이용해서 살아가는 이로운 학문입니다. 아직도 풍수지리를 이해를 못하고 미신이라고 믿는 분들도 많지만 예전에는 국정을 논할 정도로 귀중한 학문이었지요. 풍수지리는 바람과 물, 기운의 흐름을 보고 땅의 좋고 나쁨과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을 구별해 좋은 기운은 살리고 나쁜 기운은 차단하는 학문이기도 하며 흔히 명당으로 불리는 자리들이 이런 풍수지리에 맞게 지어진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들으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여기 영동에 있는 월류봉입니다. 정말 신선이 머물고 가기 멋진 산이지요. 좋은 터에 좋은 인물이 나온다는 말이 있지요. 이런 곳이라면 충분히 풍수지리를 활용한다면 좋은 인물, 학자가 나오고도 남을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풍수지리학적으로 정말 멋지게 생긴 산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강의를 앞으로 제일 많이 하게 될 것은 이런 용맥입니다. 이렇게 낮은 산이 길게 뻗어 내린 걸 용맥이라고 합니다. 이 용맥의 끝자락에는 분명히 예전에 잘 나가던 부자들, 지도층들의 묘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다시 보시면 이 사진은 금계포란형이라고 합니다. 금딱이 알을 낳는다는 명당자리이기도 하지요. 이 묘는 우리나라 최고 재벌가의 부모님의 묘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훌륭한 혈터입니다. 우리나라 훌륭한 지도층들, 잘 나가는 분들 풍수지리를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는 낮고 길게 보이는 용맥입니다. 이 용맥 끝자락에 풍수지리를 이용한 집이 생긴다면 하나의 명당이 되겠지요. 여기는 아쉽게 여기에 끝이, 명당 끝이 이렇게 훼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아까운 일입니다.
그 다음에 요걸 보시면 역시 낮은 산이 길게 뻗은 용맥, 역시 이런 용맥의 끝자락에 뭔가 중요한 시설, 학교 이런 것이 지어진다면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보시고 다음에 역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생긴 용맥입니다. 이렇게 용맥의 형태에서는 머리, 목, 이렇게 몸통, 이렇게 목 부분이 약간 짤록하게 들어가는 걸 좀 더 길상으로 봅니다. 여기 노란 동그라미 안에는 어느 부잣집 지도층에 이렇게 묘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쉽게 이 마을은 용맥 앞자리는 텅텅 비어놨습니다. 이런 용맥 앞에 마을이 생겼다면 정말 부자 마을이 됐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거 역시 풍수지리를 모르기 때문에 일어난 하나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풍수지리에 대한 중요성만 안다면 세계 1등 대한민국이 되는 것 정말 당연한 일이라고 봅니다. 다시 사진을 보시면 광교 솔내공원입니다. 이렇게 용맥이 빨간 표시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와 있지요. 이 멋진 용맥 안에 노란 동그라미에 역시 그 시대에 잘 나가던 분들의 묘소가 이렇게 계십니다. 그 앞쪽에 아파트가 있는데 이런 용맥 앞에 아파트를 아주 좋은 아파트로 보게 됩니다. 앞으로 계속 용맥 앞에 있는 아파트들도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괴산 홍범식 고택입니다. 여기도 집 뒤에 이렇게 배산이 되어 있는데요. 이 배산이 집 뒤에서 쭉 뻗어나온 용맥입니다. 용맥의 끝자락에 이렇게 그 시대에 잘 나가던 분들은 이렇게 풍수지리 학문을 이용해서 이렇게 집을 짓고 바로 옆에 사랑 안채를 지어서 이렇게 정말 좋은 잘 나가는 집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홍범식 고택 여기도 어쨌든 괴산 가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들르시면 정말 좋은 기운 받고 행복한 여행도 되실 겁니다. 괴산 홍범식 고택, 여기도 용맥을 이용한 하나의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풍수지리는 명당 자리에 묘소를 쓰면 조상님 묘가 되고, 명당 앞에 집을 지으면 살아있는 우리의 그 주택이 됩니다. 그래서 명당자리에 묘가 먼저냐 집이 먼저냐 이렇게 묻기도 하는데요. 사람이 먼저 들어가면 사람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묘가 될 자리, 집이 될 자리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먼저 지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의를 해드릴 부분은 이런 중요한 용맥과 용맥을 이용한 풍수지리, 우리가 용맥을 이용한다면 우리나라가 그 세계 최고로 잘 살 수가 있습니다. 다소 방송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보이겠지만 이 부분은 방송을 계속하면서 차츰차츰 해소가 되시리라고 봅니다. 앞으로 많은 구독과 좋아요, 많은 <laughs> 자꾸 버벅대죠. 버벅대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다음에 이런 일도 좀 줄어들 것 같아요. 앞으로 제 유튜브 구독하는 분들께 좀 더 좋은 글과 내용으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방송은 배산 임수와 좌청룡 우백호에 대한 중요성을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기본 강의가 끝나고 나면 용맥들 자리들을 하나하나 보여줘 가면서 여러분들도 저와 이렇게 유튜브로 인연이 되신 분들 정말 잘 되시길 바라는 마음과 꼭 또 잘 되시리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